성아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용비 카스가야마입니다. 어, 뭐 무신강림 용을 베어낸 칼끝에 남은 것은의 주인공으로 나오시는 만큼 예, 우에스기 켄신의 거성이고요. 어, 용비는 그 한자가 날비를 사용하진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날아오르는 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에, 바로 스펙으로 넘어가죠. 이게 베이스 병종이 쌍검이니까 특수공용이 있을 테고, 이전 캐릭터가 이전 캐릭터니까 특수능력이 있을 테고, 그리고 편성 특기도 뭐 따로 있어가지고 서로를 길게 할 여유가 없어요. 에, 늘 그렇듯 성능은 개축 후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특기입니다. 어, 배치 특기가 있고요. 시간 경과에 따라 기가 추가된다. 자신이 받는 마법 이외의 데미지는 반감. 범인의 시로무스메의 범위 사십 상승, 최대화 시 특수공격의 데미지가 일 점 삼 배, 모든 적이 받는 데미지 삼십 퍼센트 상승, 비행형이라면 사십 퍼센트 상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새 트렌드의 문장 같아요. 어, 마법 혹은 물리 속성의 데미지 감소. 일단 용비는 물리 쪽의 데미지가 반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우라시로무스메가 아닌 경우 배치 특기를 가지기 쉽지 않은데 일단 배치 특기도 있어요. 일단 코스트 추가의 수치는 우라오카야마와 동일하게 오 초에 이입니다. 사실 타치바나야마 존재 때문에 저거보다 낮게, 그러니까 수치가 낮게라기보다는 시간을 느리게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었나봐요. 그리고 최대시는 적 전체를 지정하는 받는 데미지 효과가 있는데 비행형인 경우 좀 더 강하게 증폭됩니다. 그리고 산성에는 비행형에게 더 강하게 때려주는 캐릭터가 많습니다. 어, 현라노코라던가 학원 치카땅도 그렇고 이계략 상태인 이치주자니 모드의 아즈이치, 아니면 뭐 모험볼 라퓨타 이런 게 있겠죠. 뭐 여러모로 유틸리티를 챙겨온 캐릭터라고 일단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편성특기입니다. 부덴의 카타나, 쌍검 시로무스메의 공격력 방어력이 팔십 상승한다. 자신은 교전 중 일 회 대파당하지 않으며 이십 초간 내구가 영이 되지 않는다. 온천 야마나카도 들고 왔었던 일 회분의 불굴입니다만 예, 편성 특기에 있어서인지 불굴 취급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어, 이번 무신 심의 중에 무신화된 우에스기 켄신은 불굴을 무시한다 라고 적혀있는 게 있는데 이게 잘 버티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카타나 쌍검에 대한 그 공격력과 방어력을 올려주는데 카타나가 중요한 것은 않고 산성 쌍검의 그 악명 높은 천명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천명이 화력에 일조하는 셈이 되겠죠. 반대로 이제 천명 쪽도 쌍검의 타깃이 일 증가한다거나 뭐 쌍검의 게이지를 완충시켜주는 등 시너지가 있으니 서로 윈윈하는 이제 편성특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특수능력입니다. 삼십 초간 자신의 범위가 일 점 사 배, 비행형의, 비행형 적에 대한 공격이 일 점 오 배가 된다. 무기 공격으로 가하는 데미지와 특수공격 게이지 축적량이 일 점 칠 배가 된다. 수상 이외의 원거리 혹은 근거리 마크로 이동할 수 있다. 코스도 초동 십 초에 제동 사십 초입니다. 이동 코스는 삼이에요.
비행형 특화 디버프를 달기도 했고, 무신 우에스기 그 신사 살아있는 버전도 이제 비행형인 만큼 비행형 특화 공격 상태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딱 이거에 대한 부가 설명은 딱히 없고요. 그리고 이동 기능이 생기는데 이건 지난번 무신강림 맹렬한 불꽃과 같이 해서 같이 나온 현지 츠츠지가사키랑 동일한 순간이동 사양입니다. 어, 라는 말은 순간이동 사양이라도 이동 경로에 직선상에 이제 적이 있다면 피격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만, 일단 현지 얘기가 나왔으니까 예, 이 특수 능력이 가동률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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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고립당하는 상태는 있지만, 어, 그래도 자기 방어가 배, 계략과 배치 특기에 나뉘어 달려 있어서 살아남기 쉽다는 것과, 쌍검 장비는 흡혈이 달린 무기가 일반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제 뭐 십 초 정도 버틸 수는 있습니다. 다이브 치는데 무리는 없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특수 공격입니다. 특능 on 상태랑 특능 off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적겠습니다. 특능 off 상태는 지정된 방향으로 공격력의 네 배의 데미지를 이 회 발-, 가하는 검기를 발사하고요. 특능 on 상태의 경우는 공격력의 일 점 사 배의 데미지를 팔 회 가하는 공격을 하고 그 피격당한 적의 이동 속도를 십 초간 영으로 만듭니다. 둘 다 사거리는 극장이며 게이지 충전량은 대입니다. 어, 특능 off 상태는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일곱 대인가? 쳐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on 상태는 네 대 치면 완충됩니다. 어, off 상태는 부하 기능이 없으니까. 어, 특능 on 상태에서 특공으로 적을 정지시키면 이제 사실상 무한정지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특능에는 공백이 있죠. 그러니까 실전에서 무한정지는 이론의 영역입니다. 특능이 꺼지는 시간이 실제로 안 보입니다. 설화랑 다르게. 그래서 적을 의도하고 영구정지시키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계략입니다. 사십 초간 대상의 공격력 및 방어력이 두 배가 되면 공격 대상이 이 증가한다. 받는 데미지 칠십오 퍼센트 감소. 대상은 근접 실호무슴이며 칠 코스 쿨타임 육십 초입니다. 이게 사실 남을 줄 수 있는 버프인데 이걸 누가 받냐라고 생각해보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먼 옛날에 리히텐슈타인이 딱히 성능 픽은 아니었던 이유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고요. 저는 그냥 잡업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특이사항이 있다면 이제 자신한테 걸었을 때 이 칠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감소는 조건부인 특기의 물리 데미지 감소와 중첩이 되어 실제 용비가 받는 물리 데미지의 경우는 십이 점 오 퍼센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웬만한 상황에서 용비 자체는 무난하게 활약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애초에 코스 캐릭터이기도 하죠. 특히 현재 시점에선 하치가미네를 쓰기 어려운 전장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타치바나 의존도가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 의존도를 용비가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아, 물론 이제 이걸 뒤집어 말하면 둘 다 있어야 한다. 어, 용비랑 현타치 둘 다 있어야 한다지만 뭐 현타치는 저도 그렇고 다른 공략 유튜버들도 그렇고 있다고 전제하기 때문에 그냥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비의, 용비 카스가야마의 총평을 하자면 무난한 유틸리티 캐릭터입니다. 에, 현란 타치바나에 비해서 필수 수준은 아닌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긴 한데 일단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갑이 됐건 생콕이 됐건 여유가 있다면 뽑아두시는 것을 저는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용비까지 들어가게 되면 산성의 덱 구성은 제가 봤을 땐 포, 현, 그 나처 포에날의 뭐 타치바나야마, 용비의 시너지 천명으로 해서 아마 내 자리 굳어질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렇게 쌍검이 둘 들어가면 손이 바빠진다는 이유로 저는 범용덱을 치카땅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천명이 산성 최강 캐릭터라는 것에 저도 이견은 없기 때문에 예, 화력 중시 하고 싶으면 용비랑 천명 같이 써가지고 화력 싸움 시도해보는 거 어떤가 라고 저는 일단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다만 용비의 경우 단독 기물로서 딜이 나오는 캐릭터? 딜이 좀 괜찮은 유틸리티 캐릭터 그 이상 못하기 때문에 예, 캐릭터가 많이 없어서 화력을 좀 챙, 캐릭터가 많이 없는데 화력을 챙기고 싶다 그러면은 앞선 기수 다른 캐릭터를 뽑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지? 같은 기수에 이제 효성, 오사카 있는데 그거는 안 뽑아가지고 전 리뷰 안 하고 넘어가요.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누르시면 제 영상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성바.